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이 새해 첫 국무회의에서 오직 국민과 역사의 평가만 두려워하고 책임있게 행동하는 것만이 공직자의 도리라고 밝혔습니다. 윤석열과 국힘당만 두려워하고 실정법을 어기며 직무를 유기하고 있는 최 대행의 속빈 발언이 공직사회에 먹힐 리 만무합니다. 공직자와 국민들은 최 대행이 경호처에 윤석열에 대한 체포영장 집행 저지를 묵인하고 방조한 사실을 똑똑히 기억합니다. 부하 공직자들의 조직적인 직무상 범죄 행위를 노골적으로 방치하는 공직자는 최 대행 외에 누가 또 있습니까? 내란 상설특검 후보 추천 의뢰를 내팽개치고 마은혁 헌법재판관, 마영주 대법관 임명을 거부하고 있다는 사실을 전 공직자들이 명백하게 인식하고 있습니다. 민주당은 어제 내란에 사실상 동조하면서 헌법과 법률상 의무를 방기한 최상목 권한대행을 직무유기죄로 고발했습니다. 헌법과 법률을 보란듯이 어기고 거짓말을 일삼는 최상목 권한대행은 역사와 국민 앞에 부끄러운 줄 아십시오.